윤희야, 근데 이게 뭐야?
응? 엄마가 준비했지.
아니, 아니, 그냥 있었어, 여기.
아, 진짜?
아, 그거 컴퓨터.
아,
이거? 야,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잘 맞춰?
그게? 엄마 먼저 시작 버튼 눌러.
앞으로 두 칸 이동.
응?
하나, 둘. 오른쪽으로 180도 회전.
뭐야?
점프.
아, 그 컴퓨터 교실에서 배운 거.
뒤로 두 칸, 한 칸, 두 칸. 한이윤이 옆에 앉아. 한이윤이 안녕. 오늘 방과후교실 수업에서 함께 공부할 남영 선생님이에요. 안녕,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선생님 들어오는 모습이 꼭 로봇 같았어요.
로봇?
맞아. 누가 선생님을 조종하는 것 같았어요.
아, 그래? 누군가 선생님을 마치 로봇처럼 조종하는 것처럼 선생님이 움직였단 말이지?
네.
맞아. 오늘 방과후교실 수업에서 우리가 공부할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우와!
한이, 윤희, 너희 코딩이란 말 들어봤어?
아, 그 마인크래프트 땡에서 그 명령어 블록 할 때 코딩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우리가 외국에서 대화할 때 외국어를 사용하는 것처럼 컴퓨터와 대화할 때도 특별한 언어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걸 바로 코딩이라고 해요. 코딩은 명령어와 정보를 이용해서 컴퓨터와 대화하는 방법이거든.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볼까? 게임에서 규칙은 무엇이고 캐릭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컴퓨터에게 알려주는 것도 바로 코딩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럼 아까 선생님이 이상하게 들어오신 것도 우리가 시작 버튼 눌러서 그렇게 들어오신 거예요?
그렇지.
아, 그 우리가 조정해놓은 거.
아, 맞아.
한이윤이, 그럼 오늘 재미있게 선생님과 같이 코딩 한번 해볼까? 네, 예! 코딩 교육이 의무화되면서 코딩의 중요성이 점차 강조되고 있는데요. 들어보셨죠? 국영수 코. 여기서 국영수 코는 코딩을 얘기하는 거죠. 올해 개정되는 2022 개정교육과정에서 5, 6학년을 대상으로 시행되던 코딩 교육이 3학년부터 시작되는 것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몸으로 직접 체험해보면서 논리적인 사고력을 키우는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딩 한번 시작해 볼까?
네! 네!
첫 번째 코딩은 미로 속 보물찾기 게임 코딩이에요. 우리가 마치 컴퓨터에 들어간 것처럼 한 명은 명령을 하고 한 명은 명령어대로 움직여서 미로 속에 있는 보물을 찾아내는 거야. 자, 그러면 누가 명령해 볼까? 명령할 사람?
그럼 저는 갈게요. 왜냐하면 남자답게 용감하게 보물을 찾아 나설 거예요.
그래, 그러면 윤희가 명령하고 환희가 명령어대로 움직여서 미로 속 보물을 찾으러 보물탐사대 출발!
출동!
고고고! 윤희야, 그러면 선생님이 명령어 카드 간단히 설명해 줄게. 먼저 앞으로 이동하기 명령어예요. 앞으로 한 칸에서 6칸까지 이동할 수 있는 명령어 카드들이 있어. 그리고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할 수 있는 명령어 카드들이 있어요. 점프할 수 있는 명령어 카드도 있고, 어떤 명령어 카드를 이용해야 환희가 미로 속 보물을 찾을 수 있을지 윤희가 한번 코딩을 해보세요.
일단은 시작하기.
시작하기 명령어, 그리고 6칸 앞으로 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회전. 그다음에
앞으로 5칸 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윤희야, 그리고 어떤 명령어가 필요할까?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앞으로 4칸 이동.
아, 그렇지. 앞으로 4칸 이동. 둘, 셋, 넷. 그리고 필요한 명령어는?
또 회전.
아, 너무 잘하네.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한 칸 점프.
한 칸 점프. <laughs> 한 칸 점프.
앞으로 한 칸 이동.
앞으로 한 칸 이동. 거의 다 왔어. 미로 속에 보물이 보여요.
90도 회전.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앞으로 2칸 이동.
앞으로 2칸 이동. 하나, 둘.
또 회전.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마지막으로 앞으로 한 칸을 이동하면, 와, 드디어 미로 속 보물을 찾았어. 그러면 윤희랑 환희랑 이번에는 역할을 바꿔서 한번 해볼까?
네.
이번에는 중간중간에 해골 한번 놓아볼게요.
네! 재밌겠다.
<laughs>
하연아, 꼭 살아서 돌아와.
알겠어, 주인님.
환희야, 그러면 이번에 선생님이 새로운 명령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줄게. 새로 생긴 명령어는 무한반복, 만약, 앞쪽에 발견, 앞쪽에 해골 발견, 앞쪽에 보물 발견, 무한반복, 정지약.
무한반복 명령어는 어떤 명령어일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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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대로 가는 거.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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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대로 반복하란 얘기예요. 만약은 어떤 것이 있는지 없는지 조건에 따라서 실행할 수도 있고 실행하지 않을 수도 있는 명령어예요. 그리고 앞쪽에 벽을 발견하면 앞쪽에 실제 센서에 의해서 벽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서 벽을 발견했을 때의 경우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무한반복 정지는 어떤 의미일까?
아까 무한반복했던 거를 그만.
그렇지. 무한반복 언제까지 계속할 거야? 이제 그만! 이라는 명령어예요. 자, 그러면 새로운 명령어를 배웠으니까 우리 윤희가 안전하게 미로 속에서 보물을 찾을 수 있도록 코딩을 한번 해볼까?
네. 시작하기 버튼을
시작하기 명령어를 먼저 놓고요.
띠,
준비가 됐나 봐. 띠.
네. <laughs> 앞으로 한 칸 이동, 그다음 무한반복.
<laughs> 무한반복. 아, 무한반복 앞으로 한 칸 이동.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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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
어떻게 하냐. 윤희가 해골을 밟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됐어. 어떡하지? 다시 한번 우리 코딩 해볼까?
네, 선생님. 아, 근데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도와주세요.
그래, 그러면 선생님이 도와줄게. 먼저 무한반복 명령어를 놓고, 그리고 아직 움직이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시작 버튼을 놓지 않았거든. 네. 무한반복을 놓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한 칸 이동.
앞으로 한 칸 이동. 그렇지. 만약 명령어를 놓아볼게요. 만약에 윤희가 이동을 하다가, 그렇지, 앞쪽에 해골을 발견하면,
아, 이거를, 이것도,
그리고 만약 앞쪽에 벽을 발견하면,
이거, 칸점.
그리고 한 칸 점프가 필요하지. 한 칸 점프는 언제 해야 돼요? 만약에 해골을 발견했을 때 한 칸 점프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환희야, 만약에 앞쪽에 벽을 발견하면,
오른쪽 90도.
그래요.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그리고 만약에
바닥에 보물.
바닥에 보물을 발견하면
무한반복 정지.
무한반복 정지. 자, 이제 시작해보면 되겠지?
기합, 띠, 띠, 찍.
자, 윤희한테 움직이도록 명령해보세요. 띠, 고!
명령, 고!
무한보물 천지.
와, 보물 발견! 예! 코딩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학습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판적 사고력, 문제 해결 능력, 창의력과 같은 21세기 핵심 역량들을 학습하기 위한 교육입니다. 이와 같은 핵심 역량들은 단시간에 길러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어린 시절부터 언어를 배우듯 자연스럽게 학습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환희윤이, 지금까지는 우리가 직접 로봇이 되어서 코딩이 무엇인지 알아봤으니까 이번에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자, 그러면 소개합니다. 우리의 스마트한 코딩카 큐봇이에요.
안녕하세요.
큐봇은 코딩으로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이에요. 이제부터 큐봇과 함께 게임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자, 그러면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볼까? 큐봇의 위치는 여기 있어. 자, 어떻게 이동하면 가장 많은 주사위를 골대 안에 집어넣을 수 있을지 누가 먼저 코딩 한번 해볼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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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윤희! <laughs> 윤희 먼저 한번 해보세요.
아, 왜?
하나, 둘, 셋, 넷. 우회전. 오, 놓쳤다. 놓쳤어. 이럴 수가. 두 칸.
6점 있어, 6점.
<laughs> 한 칸, 두 칸. 좌회전. 제발, 제발, 제발. 6점. 앞으로 세 칸. 한 칸. 6점.
6점이라도 넣었다.
6점. 세 칸. 됐어. 한 번 더. 왼쪽으로 좌회전. <laughs> 이럴 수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시 한번 앞으로 한 칸. 자, 우회전 잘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우회전.
아, 아싸.
하나 얻었다, 하나 얻었다. 앞으로 하나. 6점짜리 과연 주사위. 아, 놓쳤어, 놓쳤습니다.
어렵다, 이거.
하지만 1점짜리 주사위가 아직 남아있고요. 골인 1점, 예! <laughs> 대 0, 환희 승리, 예! 코딩 교육 플랫폼에서 코딩 연습도 해보고 나만의 프로그램도 만들어 보면서 코딩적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키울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행동들, 마트에 물건을 사러 간다는 것과 같은 행동 말이죠. 이런 행동들을 로봇에게 시킨다면 어떻게 명령할지 생각해 본다던가, 또는 어떤 문제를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해 본다든가 하는 것과 같은 활동으로 코딩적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 환희, 윤희, 오늘 우리 코딩도 하고 게임도 해봤는데 오늘 수업 어땠어?
정말 재밌었어요.
저는 뭔가 좀 똑똑해진 느낌이에요. 근데 환희 오빠가 줘서 아쉬웠어요. 다음번에 이 오빠 미쳐버릴 거예요.
내가 이겼어.
아니야, 너무 잘했어. 우리 환희, 윤희 코딩을 쉽고 친근하게 느끼면서 게임하듯 오늘처럼 재미있게 코딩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큐봇으로 골을 넣어보면서 수업을 마무리할게.
완전.
으아, 두 번 눌렀잖아. 두 번 눌렀잖아.